자, 그리고 이번에 볼 것은 이제 이게 open work, 그러니까 이제 뭐 에어컨 같이 공기가 통하는 그런 말이거든요. 그런 느낌들이 나는 건데, 아까도 말했듯이 지구 온난화 현상 때문에 굉장히 심각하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봄, 여름은 항상 이제 춥기보다는 더운 그런 날씨이기 때문에 이 디자이너들이 나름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차라리 좀 바람이 통하고 이렇게 통풍이 되는 이런 소재들에 집중한다, 이런 말 같아요. 사실은 작년 트렌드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작년부터 우리가 웹 그 니트라 그래갖고 우리 그물 니트 작년부터 강세였거든요. 근데 올해도 같은 결이에요, 결은. 그래서 요렇게 이제 이게 아마 레이저 펀칭처럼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은데, 발렌티노. 이거 멋있네요. 근데 사실 발렌티노가 최근에 별로 안 이뻐가지고, 발렌티노는 원래 좀 굉장히 클래식하면서 막 우아한 그 중세 느낌 막 이런 게 있는 게 발렌티노였는데, 야, 이거 제대로 나온 것 같아. 이거는 진짜, 이거는 이런 거 수입으로 나오면 좋겠네. <laughs> 자, 그리고 요런 소재, 예, 보테가 베네타. 야, 보테가 베네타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이런 게 있어요. 보테가 베네타 같은 경우는 사실 아직까지 옷이 막 자리 잡은 브랜드는 아니잖아요. 가방 브랜드잖아. 가방으로 이제 뭐 사실 누가 보테가 베네타 옷을 본품을 막 옷을 많이 사겠어요. 이제 부자는 사겠지. 자, 그래서 요런 그물 느낌의 이런 니트들, 이렇게 좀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요런 노출형이 있는 이런 소재들이 더욱더 올 봄, 여름에 많이 나올 것 같네요. 야, 이거는 좀 진짜 드레스가, 와, 여기 이렇게 다 노출이 되어 있는데, 많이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은 아닌 것 같고요. 다 지금 그물 니트와 이렇게 스커트에서 원피스. 야, 바지는 좀 되게 파격적인데, 이런 것도 이제 뭐 이렇게 좀 반바지 느낌으로 입는다든지 하면 예쁘겠죠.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펀칭 되어 있는 이런 소재, 예, 펀칭 되어 있는 이런 소재들도 이제 바람이 탁 통하면서 뭐 디자인성도 있고 그런 뭐라 그럴까, 기능성도 있는 그런 소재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요렇게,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이런 프린지라 그러죠. 이렇게 끈, 이렇게 너덜너덜 거리는 거, 수술이라 그러나요? 예. 요런 소재들도 지금 이제 아주 각광을 받고 있어요. 그리고 요렇게, 이렇게 이제 그 뭘까, 레이스 느낌, 펀칭 레이스 느낌의 이런 소재들. 요거는 이제 디올에서도 많이 좀 선보였던 거고, 예전에. 사실은 아까 이제 그 블랙, 아까 블랙 우리 시스루 내용을 봤잖아요. 그러니까, 이 기능성 이런 느낌하고 여기 지금 아까 봤던 블랙 시스루 느낌하고는 비슷한 어떤 그런 감이에요. 맞죠? 네. 그게 이제 트렌드란 게 어느 정도 다 이제 통하는 거거든. 이제 따로따로 정리를 해놓는 거지. 예. 그래서 요런 느낌도 되게 이제 올 봄에는 말 그대로 이제 뭐 가슴 부위라든지 아니면 이제 우리 골반 부위라든지 요런 데 안감 처리만 잘 돼 있다면 요런 거는 원피스 드레스보다 상당히 이쁘잖아요. 그죠? 예. <laughs> 아니 이제 요거 우리 똑같은 옷을 입지 않고 요게 이제 상품화돼서 나오는, 그러니까 아, 우리가 요런 걸 이제 딱딱 정리해가지고 아, 상품이 아, 그게 그 느낌이었네. 그래서 요거는 입을 수 없는 거지만 아, 요 정도는 이제 입을 수 있지 하고 상품으로 나온다고요. 예. 자, 그리고 특히 이제 여기 있는 거는 다 어떤 패션 그 해외 디자이너 브랜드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백화점에 간다든지 동대문에서는 요런 거를 우리 국내 브랜드들, 특히 이제 국내 브랜드들이 이런 콜렉션에서 영향을 받아서 우리가 입을 수 있는 백화점에 걸려있는 그런 상품으로 살 수 있는 거예요. 아, 요런 것들도 너무 이쁘네요. 이런 것들. 여름에 진짜 사실은 이제 이게 뭐 굉장히 이 옷은 섹시한 옷이지만 저 정도 옷에서 이제 뭐 노출이 좀 덜 돼 있고 요런 옷들은 충분히 우리가 입을 수 있는 그런 이제 요런 거는 많이 나오잖아요. 예, 이렇게 펀칭 레이스 소재들. 그래서 올해는 좀 펀칭 레이스 소재들이라든지 그물 니트가 더 많이 이제 히트할 예정이니까요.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실 것 같고, 아까 말한 이제 프린지 말했죠? 예, 그래서 이제 이게 우리는 수술이라 그럴까요? 예, 이런 것들 막 좀 깔끔하지 않고 막 휘황찬란한, 예, 요런 느낌들을 좋아하시는 분들, 막 히피스럽고 자유로운 요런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이제 좋아하는 그런 좀 요런 스타일의 옷들이 많이 좀 올해는 트렌드 할 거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막 컬렉션들, 뭐 알렉산더 맥퀸, 질샌더, 보테가 베네타, 여기가 알렉산더 맥퀸이고 질샌더, 보테가 베네타에서 이런 옷들이 나왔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눈여겨 봐주세요. 네. 아, 그리고 이제 요런 게 이제 이렇게 블라우스 느낌으로 축축축 이렇게. 아무튼 여기 지금 이렇게 막 화려한 옷들 올 봄 여름에는 정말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아까 말하는 건 공기가 이렇게 통하는 소재, 그물이라든지 막 이런 펀칭 소재라든지 이런 걸로 이제 디자인이 됐다고 하면, 이번에는 아예 절개, 커팅. 그러니까 이거는 아까 말한 거는 원단 자체가 막 공기가 통하고 막 그런 니트였다면, 이번에는 절개가 돼 있는 거예요. 이렇게 절개가. 그래서 이렇게 절개된 느낌의 옷들이 많이 나올 거다. 진짜 이거는 사실 도시적이잖아요. 되게 모던한 느낌이고 시크한 느낌인데 좀 약간 미래적이기도 하고, 그래서 요런 옷들이 올 지금 또 봄에는 대세가 될 거라고 하는데 좀 우리나라에서는 조금 영향력이 적지 않을까. 근데 이제 이렇게 절개가 돼 있으면 또 시스루가 돼 있는, 블랙 시스루가 돼 있는 그런 옷들. 그래서 절개된 옷들이 그래도 아마 예전보다는 저희가 더 많이 볼 수 있는 스타일이 될 것 같아요. 요런 옷도 엄청 귀여운데요. 요것도 진짜 멋있고, 예, 사카이네. 참 사카이는 진짜 좀 독특하고 멋있어요.
자, 그리고 마치 이거는 뭐 이렇게 좀 붕대를 감아놓은 듯한 옷인데 아무튼 절개된 느낌이죠. 그래서 절개된 느낌의 옷들도 볼 수 있는데 사실은 요 정도로 절개되어 있는 요런 옷들은 진짜 좀 멋있고 도시적이죠. 네. 절개된 옷 세탁은, 아니 근데 여러분 그거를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드라이 하는 옷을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데 드라이라는 것은 기름으로 세탁을 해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드라이하면 좋은 옷은 뭐냐면 물에 손상되는 원단의 그런 원재료의 옷들을 드라이 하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물에 손상되는 재료는 뭐냐? 자연 재료는 전부 물에 손상돼요. 말 그대로 실크, 마, 울, 캐시미어, 면. 그래서 이런 자연 소재는 오히려 드라이를 하면 옷이 오래 가요. 근데 반대로 자연 소재가 아니야. 그러니까 이 자연 소재들은 사실은 진짜 물로 만들어진 거잖아. 자연의 어떤 그 자연, 그 물. 그러니까 뭐 면, 아까 말한 양털, 울, 캐시미어, 실크, 마 이런 것들 전부 다 이런 건 물에 손상이 가지만 물과 기름 안 섞이죠. 폴리에스테르, 그 다음에 나일론 요런 소재들은 물에 손상이 안 돼요. 그래서 실제로 뭐 패딩이라든지 아니면 바람막이라든지 아니면 요렇게 하늘하늘한 거라도 하늘하늘한 실크 블라우스가 아니고 하늘하늘한 실크 폴리에스터, 그 다음에 인조시폰도 전부 다 폴리에스테르거든요. 이런 소재들은 전부 집에서 중성세제로 손으로 이렇게 빠시면 돼요. 그러니까 절개가 중요한 게 아니고 소재가 중요한 거예요. 아시겠죠? 울 세제는 사실은 좀 그냥 보조적인 역할이고요. 이왕이면 울은 드라이 하셔야 제일 좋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한 이해되시죠? 자연 소재다. 드라이 하시고요. 기름으로 빨아야 돼. 그 다음에 오히려 인공 소재다. 물로 빨아도 돼요. 근데 이제 무조건 여러분 세탁기는 무조건 안 좋은 거예요. 세탁기는 무조건 안 좋은 거야. 근데 우리가 뭐 추리닝이 면인데 추리닝을 막 드라이 계속 할 수 없잖아. 예, 그래서 비싼 옷은 드라이 하고, 예. 참고로 저는 캐시미어 그 유니클로 있잖아요. 유니클로. 예. 유니클로 캐시미어 100%. 예. 유니클로 캐시미어 100% 니트. 근데 이제 캐시미어지만 저렴하잖아요. 예. 항상 저는 세일할 때 사니까. 그리고 그냥 저는 처음에는 집에서 손세탁 하다가 이제 많이 입잖아요. 그러면 그냥 뭐 세탁기 돌리고 건조기 돌리고 그래. <laughs> 그렇죠. 자연 소재는 드라이 하시면 좋습니다. 자, 크게 정리할게요.